경기 시작되었습니다. 홍소의 순금, 청소의 양반이 만났습니다. 조교사는 하대성 조교사, 변수달 조교사가 각각 맡았습니다. 자, 시작부터 굉장히 저돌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기 시작하는 순금과 양반. 밀어봅니다. 순금. 다시 한번 더 밀어보는데 반격 시도합니다. 청소의 양반. 자, 기량 좋은 싸움소가 만났습니다. 8살과 6살. 본인들의 기량을 펼치기에도 아주 좋은 나이고요. 다시 한번 더 밀어보는 순금. 자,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반격 시도했습니다. 청소의 양반. 자, 시작부터 굉장히 화끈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금과 양반. 자, 날씨는 춥지만 아주 뜨거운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양측 싸움소. 슬쩍 한번 들어봤습니다. 순금. 다시 한번 더 밀어봅니다. 순금. 오늘 뿔치기보다는 아래쪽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홍수의 순금. 자, 미처 자세를 못 잡았습니다. 순금. 위에서 압박가하는 양반. 자세 잡은 순금. 자, 어깨걸이 상태. 자세 낮추고 있는 양측 싸움소. 다시 한번 더 파고 들어가 봤습니다. 순금. 잘 버텨내주고 있습니다. 청소의 양반. 자, 계속해서 선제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순금. 그런 순금의 공격 속에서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청소의 양반. 자세 낮추는 두 싸움소. 그대로 밀어버리는 순금. 다시 한번 더 이번에 청소가 밀어봤습니다. 자, 시작부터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호흡이 빨리 차오르기 시작한 양측 싸움소.
자, 지금 보고 있는 시각에서는 경기를 그렇게 오래 갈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한번 빠르게 한번 승부를 내보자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 싸움소. 밀어봅니다. 밀어보는 양반. 잘 버텨냈습니다. 홍소의 순금. 밀어봅니다. 순금. 반격 시도하는 양반. 자, 밀고 밀리는 힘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떤 싸움소가 밀릴지. 자, 팽팽한 힘싸움이 몇 차례 순식간에 벌어졌습니다. 순금이 다시 한번 더 밀어봅니다. 경기장 곳곳에서 함성과 응원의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화끈한 경기를 펼치고 있는 두 싸움소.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비록 승자 패자는 갈리게 되었지만 화끈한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제10경기 마무리되겠습니다. 경기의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에 확인해